매거진 데이즈드 2024년 10월호에는 가수 박지현의 인상적인 화보가 화제를 모았다. 그는 강렬한 남성미 넘치는 스타일로 특유의 아름다움과 매력을 뽐내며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사진 시리즈는 단순한 패션 사진 그 이상입니다. 박지현의 끊임없는 발전을 보여주는 증거다. 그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패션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선구자이기도 하다. 이번 사진에서 박지현은 깊은 눈빛과 자신감 넘치는 자세로 한층 성숙해진 이미지를 드러냈다. 이로 인해 그는 팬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명성을 얻었습니다. 박지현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의 개인 SNS에 끊임없이 칭찬을 쏟아왔다. 그들은 그에게 진심 어린 격려의 말을 해주었고 그가 받고 있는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는 꾸준히 높아지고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이는 그가 꾸준히 대형 계약을 맺으며 한국 연예계에서 자신의 이름과 이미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는 점에서 입증된다. 박지현은 음악적 재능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킬 뿐만 아니라 패션 아이콘으로 거듭나고 있다. 이번 사진에서는 겉모습뿐 아니라 뿜어져 나오는 자신감과 아우라까지 그의 스타일의 색다른 깊이를 엿볼 수 있다. 데이즈드 매거진에 실린 그의 이미지는 예술 작품으로 평가되며 독자와 패션업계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박지현은 화보를 통해 스타일 변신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을 뽐냈다. 매력적인 눈빛부터 달달한 미소까지 그가 전하는 감정 하나하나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감동시킨다. 이는 그가 단순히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하며 진정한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다는 것을 보여준다. 이번 화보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박지현의 SNS에 넘쳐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매력을 선사하고 있다. 그는 가수뿐 아니라 대중들의 마음속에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이다. 박지현의 미래는 더욱 밝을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그의 행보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발걸음과 함께하겠습니다.